기존의 업무와 지원하셨던 업무 자체가 차이가 있는데 생산의 업무와 설비 엔지니어의 업무 차이는 무엇이 있나요? 네, 생산의 경우에서도 설비 엔지니어와 마찬가지로 열심히 노력을 해서 생산 공정 내외로 나누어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림도 없다.
생산직의 경우에서는 초기 대응 능력 자체가 중요하고, 설비 기술의 경우 건립부터 공정 운영 이후까지 이십사 시간 공정 운영에 있어서 설비 운영 예측 가능성을 높여서 수율 확대를 만드는 것이 주된 목표입니다. 특히 예방 정비에 있어서는 티비엠, 씨비엠의 예방 정비 방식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말이 그 말이었는데 아... 똑같은 공부를 하던 친구라도 서로의 차이가 존재하는 거 단어에서 있습니다. 단어 찾기의 목적은 얼만큼 이 직무에 대해서 조사했는지를 보여주는 것이거든요. 인재채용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은 직무소개라는 칸이 있습니다. 그 내용을 탐독하시거나 사업에 대한 내용까지 어떻게 연계시켜 줄 수 있는 것까지 들어가시면은 금상첨화예요. 저번에 얘기했었던 신문기사라든지 사설을 탐독하는 방법이 있었죠. 그걸 찾아보시면 도움이 되겠고요. 어, 몇몇 홈페이지에서는 인터뷰 같은 게 존재합니다. 또는 여러분들이 회사 홈페이지 유튜브 채널에 들어가시면은 직무 소개와 관련된 유튜브 영상이 있어요. 강조하고 있는 단어, 모르는 단어, 흥미가 깊은 내용들 반드시 기록하신 다음에 구글 검색을 하시면 되겠어요. 경영학과에 있는 친구들은 다트를 검색하셔서 사업보고서에서 사업에 대한 내용과 주요 제품 및 서비스, 매출과 수주 내용에 대해서 검색하셔서 삼 년 동안의 매출에 대한 변화, 사업 분야가 어떻게 성장하고 있는지를 확인해 주시고 실제 상황과 적합한지를 확인해 주시는 작업 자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게 큰 회사가 아닌데요. 공기업인데요. 다음과 같은 내용이 없거나 공공기관에 지원하시는 친구들이라고 하면은 직무기술서를 찾아주시길 권장드려요. 국가표준의 기준을 설정한 이유 자체도 본인이 지원하고 싶은 직무와 준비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라고, 그 중에서 직무수행 내용, 능력 단위, 직무수행 태도에서 단어를 찾는 것이 주요합니다. 언제부터 기재해두는 게 중요할까요? 면접 이전에 서류 단계에서 작성해두는 연습이 있어야지 활용할 수 있어요. 사기업이든 공공기관이든 관계없이 똑같이 준비한다고 했을 때 수준 차이가 벌어지도록 꼭 직무기술서와 홈페이지에 대한 내용을 찾아서 기록해 주세요.